Howling at the moon.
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
아씨, 뭐야.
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
명인? 이걸 걸려? 어, 뭐야, 안해. 명인 안 할 거야. 오늘 앞에서 명인 집었을 때 영 악마가 안 뜨는 게 오늘 느낌이 안 좋아.
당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예요.
악마 안 뜰 것 같아.
응원하고 있을 수인들을 준비.
근데 황금 만들었으면 이거 또 안 뜨죠? 어차피 황금 만들었으면 명인 또 안 떴어. 붙었냐고요? 예. 1000명이랑 붙어서 778등 했습니다. 아, 뭐야. 지금이라도 쓸까? 1에 나와줬으면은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가자. 지금 가면 되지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아, 좋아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
악마 출발합니다. 다들 대가리 딱 대세요. 와, 진짜 개양아치. 오, 꼴배기 싫어. 오, 꼴배기 싫어 진짜. 먹어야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.
만족한 고 노생.
좋아 좋아. 동네다.
잘하셨어요.
뭐지? 나에게도 이런 날이?
만족.
사성 볼까? 우선 어차피 말가국밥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사성 보자. 사성. 애호박 나오면 그냥 애호박 해도 되고. 이건 내가 깜빡했네. 지금 할걸. 애호박 나오면 더 좋으니까 지금 하자.
만족한 고 노생.
시발.
날 전장으로 인도해라.
괜찮아? 악마도 좋아? 아씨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나 방금 테스 만났어요? 아이씨. 아, 나 갑자기 기분 나빠졌어. 얘기하지 말지. 아, 기분 나빠졌잖아요. 얘기해 그거를. 아는 것이 힘이다? 모르는 게 약이다! 돌리기 잘했네.
밥 아저씨 마음이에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것도 괜찮네. 레벨업. 돌려! 아니! 돌려! 에어박 좋아! 에어박 하나 짚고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그래도 그거 골랐을 거예요. 아, 이 상태로 그냥 아르거스 다 바르고 이샤라즈 키우고 싶다. 자동성장 메타로. <laughs> 전냥이 새끼. 너도 뭐 명예인 악마 하려고? 아, 나한테 허락 맡어. 허락 안 해줄 건데! 곤냥이 밥그릇 압수! 손주먹이라 죽이지 못한다. 죽였네! 바로 중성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선심으로 그냥 사발할까? 사발 악마나 찾을까? 오히려 좋아. 이샤라즈? 안 돌려서 더 좋은 거 찾는 게 황카 그냥 봐! 도발이 없어지만 아르거스로 나중에 채우면 되지.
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어? 비송 불안? 불안 비송이면 좀 마음이 바뀌는데? 난 불안할래. 왜냐면 불안불안하니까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개꿀잼. 씨발 왜 안 뜨지? 어? 어? 어?
분노를 받아들여라.
나 아무것도 없는데? 아씨, 하필 이거야. 아씨, 아니! 아, 잽은 또 뭐야? 와, 개싸게 맞아. 와, 피디. 이샤라즈 황금 각 뜨나? 지옥불 그것도 필요한데. 근데 불안각도 보고 싶은데. 그럼 자리가 없어. 요것도 바르고 싶은데. 어, 떴어. 개꿀. 이거 그냥 팔어. 자리 좀 비우자. 팔고.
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만족한 보상.
얘 주자, 버프. 아, 이거 한번 더 쓰고 싶다.
이미 8억 주식 얘기해서 재미로 샀는데 오늘 팔아서 수익 일부 납부함.
분노를 받아들여라.
굳이 얼리지 말자. 아, 뭐야. 비송 말가니스? 비송 잠깐 쓸까 그냥? 불안비송. <laughs> 불안비송. 알가 가자. 아씨, 이건 또 어디 내지? 아, 자리가 너무 부족해. 불안 다시 팔까? 근데 불안 좀 아까운데. 말가를 쳐낼까? <laughs> 말가지. 나 지금 강렬하게 불안이 너무 쓰고 싶거든요. 효과 나 불안 쓸 거야. 말가 쳐내.
과연 성공할 수 있을
불안 욕심? 아니 아니, 나 불안 쓸 거야.
돼요. 얘 근데 자체를 제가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귀찮아서.
소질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불안 팔어. 아르거스 좋고. 그래서 reroll 계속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팔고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Good. 나 이제 자동성장인데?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데요? 가만히 있어도 얘도 크고 얘도 크고 얘도 크고. 이게 전장 이모탈인가? 테스 이 새끼, 이거 아까 전에 내 거 훔쳐간 새끼 아니야. 대가리! 아, 심지어 보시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르거스는 하나 사놓을게요. 황카 뜨면은 얘한테 도발 바르게. 일단 알가스 하나 사고 황카 찾아. 천번여도 괜찮고 이제는 천번여도 살만하죠. 아, 에오박 황카가 없었네요. 이것도 돈 이런 부족해. 아씨, 아씨, 아르거스 안 살걸. 아, 얘를 팔까? 아, 그래도 키워야지. 나가면 근데 자리 없는데? 아우, 나가. 아, 이거 발랐어야 했는데 아르거스 안 발랐다. 너무 급해가지고. 아르거스 명 1대1인가? 핀리? 어, 개센데?
제 몫을 톡톡히.
잠깐만. 어? 아까 전에 내 이샤라즈 히드라로 죽였던 그 친구네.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. 세네.